네, 안녕하세요. 이승현티비의 이승현입니다. 오늘은 매직 큐브를 저어볼 건데, 이렇게 뿅, 뾰로롱, 이렇게 매직 큐브를 저어볼 건데, 이렇게
응?
매직 큐브, 매직 큐브를 이렇게 접어볼 건데, 준비물은 풀, 풀, 색종이 두 장입니다.
알아.
이거를 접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 핑크색을 좋다. 그러면 핑크색을 밑으로, 여기 밑으로 깔아줍니다. 이렇게 깔고, 어, 세모접기, 세모접기를 한 번, 두 번 할 겁니다. 일단 세모접기를 한 번, 색종이 접기를 한 번 해줍니다. 색종이 접기를 이렇게 한 번 해줬으면 이제 다시 펼쳐서 다시 이렇게 한 번 잡아줍니다. 이렇게 한 번 접었죠? 그럼 다시 이렇게 펼쳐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한 번 이렇게 접어줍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기도 중간까지 한 번 접어줍니다. 이제 여기에서 중간까지 한 번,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여기, 여기까지 두 번 접어줍니다. 총 두 번. 여기 한 번, 두 번. 아시겠죠?
한 번, 이렇게 두 번. 맥타일처럼 됐죠? 이렇게 맥타일처럼 된 걸 요거를 여기까지, 한마디로 하면 요거를 여기까지 끝부분을 여기에 맞춰 접습니다. 이거는 두 번 접기 아니고 한 번 접기입니다. 이렇게 한 번 접으면 넥타일이 반으로 줄어들죠. 이렇게 접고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한마디로 하면 여기에서 한번 반쪽을 접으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접어주십시오. 이렇게 접으면 여기에 어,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펴져 있는 걸 반쪽으로 이렇게 접습니다. 그리고 접고 다시 이렇게 일어납니다. 접으면 아까랑 같이 이렇게 이렇게 아까랑 같이 여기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반쪽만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한 종이에 더 접으면 됩니다. 제가 한번 하나 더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제가 미리 접어놓은 게 있거든요. 이거를 최대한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접고 아까랑 똑같이 한 번 접고 이제 두 번 접고 이제 중간까지 중간으로 하나, 중간으로 한 번 접고 또 반대쪽도 한 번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고 아까처럼 똑같이 하면 됩니다. 또 이렇게 양쪽 다 이렇게 접어주시고 아까랑 똑같이 반쪽, 반쪽을 접어주시고 이렇게 반쪽, 반쪽을 접어주시고 이제 또 아까랑 같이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서 한쪽만 잡아당기면 이렇게 이런 모양이 완성됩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접어줍니다. 여기 있던 이거를 이렇게 한번 접어주시고 이제 다시 한쪽을 어, 접어서 한쪽을 이렇게
어.
한쪽을 이렇게
왜 내가?
접어주시면 두 개가 되죠. 이거 핑크 색깔 이 밖에 원하시면 이거를 이렇게 살짝 펴서 놔둬줍니다. 이게 앞면이고요. 이게 뒷면이거든요. 이게 지금 이 뒷면을 위로 위로 이렇게 놔줍니다.
발등이 아파.
이렇게 여기 앞면, 앞면을 이렇게 말고
체력 단련하고 체력 단련하면서 요런 넘어지면서 열심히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놔둬주면 이렇게 됩니다.
아니, 병원 안 가도 돼.
여기 대롱대롱한 한쪽 있죠? 여기 한쪽을 이렇게 접어주면 이렇게 안으로 넣습니다. 여기 한쪽을 이렇게 있으면 한쪽을 일로 살짝 접어주시고 일로 살짝 접어주시면 이렇게 이렇게 접으시고 다시 닫아주시면 됩니다. 이 밑에도 똑같이 밑에도 똑같이 여기 이 구멍 사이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렇게 하나가 완성되죠? 귀신이 나타난다. 여기를 이제 이렇게 한번 접고 위에 것도 한번 접습니다. 이렇게 한번 접습니다. 이제 풀칠을 여기다가 접어주시고 접은 다음 이제 풀칠을 합니다. 이렇게 풀칠을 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풀칠을 해주십니다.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접으시고 이렇게 풀칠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매직 큐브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매직 큐브. 제가 예시 작품을 하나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렇게 하나 만들어놨는데, 이렇게 합쳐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이렇게 합쳐서 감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나 더 접으실 거면 하나 더 접어줘도 상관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만 이승현티비의 이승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그럼 안녕.